세계 최초의 자동차를 만든 메르세데스-벤츠 브랜드 히스토리 3. 소형차의 중요성에 눈뜬 벤츠. 1926년 출범한 다임러 벤츠는 부의 상징으로 통하는 대형 리무진을 주로 비지었다. 국가 원수뿐 아니라 고위 공직자의 애마로 각광받았다. 1972년엔 플래그십 세단 S클래스를 선보이며 쇠기를 박았다. 덕분에 노면에 바퀴 하나만 붙어 있어도 손쉽게 탈출할 수 있었다. 1998년 M클래스는 북미 올해의 트럭과 이듬해 3월 월드카워드까지 수상했다. 1980년대에 들어 벤츠는 새 소형차로 영토 확장을 꿈꾼다. 1982년 등장한 190 시리즈가 대표적이다. C 클래스의 초석으로 브랜드 진입 장벽을 낮춘 주역이다. 1974에서 1982년 벤츠는 6년 동안 6억 파운드 이상의 개발비를 쏟아부었다. 기존 중대형 세단 위주의 전략을 넘어 수익을 높일 새 주역이었다. 엔진도 여느 벤츠보다 작았다. 직렬 4기통 2.0L 가솔린 엔진 N-100은 4단 자동기어와 맞물려 91마력을 뿜었다. 까다로운 북미 배출가스 기준을 만족하는 1. 엘 심장도 이듬해 선보였다. 약 4.4m의 차체를 이끌기에 충분한 성능을 냈다. 1 9 0은모터 스포츠에서도 유명세를 탔다. 1984년 메르세데스 벤츠는 독일 미레브루클링에서 당대 최고의 포뮬러 원 선수들을 모아 1 9 2기 다시 16볼트 한 차종으로 원 메이크 레이스를 열었다. 이른바 메르세데스 설룬 카레이스다. 이때 F1에갓 데뷔한 아일톤 세나가 쟁쟁한 라이벌을 제치고 우승하며 이름을 떨쳤다. 192 세나 에디션이 등장했던 배경이다. 소형차로 돌파구를 찾다. 그러나 190의 운명은 오래가지 못했다. 유럽 판매는 괜찮았지만 미국에선 소비자의 냉랭한 반응으로 성과를 못 냈다. 설상가상으로 계열사인 다임러 벤츠와 에로스 페이스 타서가 네놀란드 항공기 제작사인 포커를 인수한 뒤 최악의 경영 실적을 냈다. 1993년 다임러 벤츠는 갈수록 치솟는 인건비와 매출 부진을 이유로 약 11억 8천 마르크의 손실을 입었다. 따라서 회사 안팎으로 체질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왔다. 벤츠는 빠르게 새 전략을 짰다. 같은 해 9월, 독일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새로운 소형 콘셉트카 비전 A93을 선보인다. 본입 위엔, 여느 라인업과 달리 근사한 색곡지별도 지웠다. 단순히 작은 몸집만 뽐내는 건 아니었다. 사일 가솔린 엔진은 작은 차체를 끌기에 충분했다. 특히 A 필러가 앞바퀴 중심선까지 쭉 뻗었고 머리 공간을 넉넉히 확보해 넓은 거주 공간을 갖췄다. 그러나 기존처럼 유럽에서 생산하면 수익을 내기 어려웠다. 벤츠는 1993년 3월 미국에서 공장 부재를 찾았고 이듬해 엘라베마 공장을 건설하기 시작했다. 1997년 드디어 M 클래스가 나왔다. 메이드 인 엘라베마 SUV다. 사양에 따라 5인승과 7인승 두 가지 버전으로 나눴다. 막내지만 벤츠의 기술 욕심은 여전했다. 아빠 퀴 불림 FF 구동기에 짧은 보닛을 갖췄지만 샌드위치 바라고 부르는 정면 충격 흡수 시스템으로 특허를 받았다. 장애물과 충돌하면 엔진과 변속기가 객실로 들어오지 않고 바닥 아래로 미끄러져 나오게끔 설계했다. 작은 차는 안전하지 you 않다는 편견을 깨부순 주역이다. 1997년 최초의 A 클래스가 등장했다. 콘셉트와 달리 you 유선형 눈매와 윈도우 라인 갖춰 course. 독특한 개성을 뽐냈다. 82마력 내는 직렬 4기통 1. 벤츠는 2004년까지 5년간 약 110만 대의 A 클래스를 팔았다. 프리미엄 SUV 시장에 도전장 같은 시계 벤츠는 새로운 카드를 만지작거렸다. 대형 세단뿐 아니라 소형차 및 SUV로 영토 확장을 꿈꿨다. 주인공은 M 클래스. 본래 벤츠는 G 클래스를 대체할 프로젝트였다. 이를 위해 1991년 미쓰비시와 손을 잡고. 파제로 플랫폼 바탕의 새로운 SUV를 기획했다. 그동안 자체 기술로 혁신을 주도한 벤처였기에 다소 놀랄만한 행보였다. 당시 벤츠와 미쓰비시는 공동 개발을 통해 각각의 브랜드로 판매할 계획이었다. 그러나 둘의 합작은 오래가지 못했다. 이듬해 5월, 양사는 기술적 문제를 이유로 포기했고, 벤츠는 자체 개발을 이어갔다. 세계 최초의 전자식 안전성 제어 기술과 승객 감지 기능 갖춘 에어백으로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 IIHS에서 별 5개 만점을 따냈다. 보니센 V6 3.1 가솔린과 직렬 4기통 2.31 가솔린 등두 가지 엔진을 얹었다. G클래스의 대체자로 개발했던 만큼 험로주행 실력이 남달랐다. 사매틱은 상시 사륜구동 기능을 더했다. 또한, 새롭게 개발한 사륜 전자식 프랙션 시스템, ITS는 세 계의 디퍼런셜 락 기능을 갖췄다. 미국 크라이슬러와 세 계의 합병 M클래스 출시를 계기로 프리미엄 SUV 시장에 불이 붙었다. 렉서스 RX, BMW X5 등 북미 시장 을 겨냥 한 경쟁 SUV 들이 속속 등장 했다. 그러나 미국 토종 브랜드 의벽은만 만치 않았 다. 다임러 벤츠 는 주도권 을 쥐기 위해 또 다른 카드 를 꺼냈 다. 1998년 미국 빅3중 하나인 크라이슬러를 380억 달러에 인수해 다임러 크라이슬러로 거듭났다. 당시 자동차 제조사는 이합 집산을 거듭했다. 경제 위기 때문이다. 독일 브랜드도 피할 수 없었다. 1989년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며 극심한 불황이 들이닥쳤다. 벤츠는 1992에서 1993년 4만 명 가까운 구조조정을 통해 활로를 모색했지만 판을띄 없는 체질 개선이 필요했다. 결국 개발 비용은 줄이되 생산량 늘려 수익을 개선하기 위해 크라이슬러와 손을 잡았다. 그러나 세기의 합병은 오래가지 못했다. 둘의 윈윈 전략은 이상에 가까웠다. 기업 문화 차이를 극복할 수 없었다. 수직적 구조의 독일 기업과 달리, 미국은 평등하고 자유분방한 형태. 1998년 다임러 크라이슬러의 통합 주식은 84달러로 시작했지만 불과 4년 만에 30달러 수준까지 추락했다. 6개의 공장 폐쇄와 3만여 명의 구조조 정도 뒤따라왔다. 또한 크라이슬러 310대면 마땅히 공유할 만한 차도 없었다. 라인업 구성이 워낙 다른 탓이었다. 폭스바겐 그룹과 비교하면 시너지 효과가 매우 낮았다. 결국 2007년 5월 다임러 크라이슬러는 북미 부문 크라이슬러 주식 80. 1%를 미국 사무펀드 서버 러스 캐피털 매니지먼트 서버스 CBSUL에 매각했다. 둘의 결혼 생활은 9년 만에 종지부를 찍었다. 젊은 고든 바그너로 디자인 개혁 과거 벤치의 표정은 보수적이었다. 네모 반듯한 코날과 눈매, 각진 자체가 대표적이다. 그러나 영국 왕립예술학교 RCA 출신 고든, 박은호에게 디자인을 맡기면서 유성형 스타일로 거듭났다. 1997년 벤치에 입사한 그는 약 10년 만에 불과 40세의 나이로 수석 디자이너에 오른 실력파다. SLR 맥라렌, S 클래스, C 클래스 등이 그의 대표작이다. 메르세데스 벤츠 역사상 최연소 디자인 총괄이었다. 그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디자인 테마로 감각적 순수미 센슈얼 퓨어러티를 앞세워 모든 라인업을 수술대에 올렸다. 딱딱하고 고루한 표정에서 벗어나 조약돌처럼 매끈한 승용차를 비었다 권위의 상징 S 클래스도 예외는 아니었다. 매끈한 본닛과 루프 라인을 통해 젊은 사업가의 드림카로 탈바꿈했다. M 클래스의 후속 GL도 고든 바그너를 통해 매력적으로 거듭났다. g l e 쿠페가 대표적이다. 전통적인 SUV 비율을 벗은 쿠페다. 스포츠카처럼 늘씬한 지붕을 과감히 도입했다. 국내에선 한때 일반 모델보다 더 높은 판매량을 뽐내기도 했다. 2017년과 2018년 GL이 쿠페는 일반 버전보다 각각 1298대, 45대 더 많이 팔려 디자인의 힘을 증명했다. 최고가 아니면 만들지 않는다. 더 에스트오어 너싱 벤츠의 기업 정신이다. 새로운 디자인에 힘입어 메르세데스-벤츠는 거미줄처럼 촘촘한 라인업을 갖춰 나갔다. E와 S 사이를 메꾸는 GLS 컴팩트 SUV GLC 소형 쿠페형 세단 CLA 등이 대표적이다. 그 결과. 2018년 243만 8,987대를 팔아 8년 연속 연간 판매 기록을 경신했다. 다음 회 계속 글광준기 로드 테스트 기자 사진 다임러 에이지.